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주 특별한 손님이 오시고 특별한 차를 마시려고 해요. 처음부터 차가 어떤 차인지 공개하지 않겠어요. 우리 된장 만들고 간장 만든 우리 전통 음식 만드는 공동체에 청년 한 명이 모처럼 일요일날 인문고전 차시를 찾았는데요. 며칠 전부터 이 차를 어떤 맛인지 확인하고 싶었는데 마침 잘 됐어요. 이 차를 마시고 이제 어떤 변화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찻잔, 잠깐만 내가 먼저 먹고, 자, 민상 씨도 자기 잔에 한번 따라 보세요. 맛을 한번 이 꽃잔부터 한번 맛 좀 보세요. 서로 맛이 같은지 다른지 어떤 느낌인지. 어때요? 자, 민상 씨, 금방 마신 차 느낌 어땠어요?
여기 첫 번째 거는 조금 더 단맛도 많이 나고
응? 응.
약간 구수한 느낌 나고요. 두 번째 거는 끝맛이 조금 신기한데 차의 진한 느낌이 조금 더 많이 났던 것 같아요.
지금 이 차가 두 가지 다 내가 만든 차거든? 두 가지 내가 만든 차인데, 지난 가을부터 내가 약간 다른 방법을 하나 더 선택했어요. 그때부터 차 맛이 두 가지 완전히 다른 거야. 근데 더 중요한 거는 얼마 전에 누가 나를 찾아와서 내 차를 자기가 자기 식대로 법제를 해보겠다 내 완성품을 가져갔거든. 가져갔는데 그분이 내 완성품을 가져가서 나한테 보냈어. 근데 지금 내가 차를 딱 따라보면 이분이 자기가 법제를 했다 했는데 이 차는 법제보다 아주 강렬한데 어디다 열을 가했어. 차가 하나도 안 살아있잖아. 이파리 한 방. 원래 마루단차는 이파리가 이리 시큼하게 안 되거든. 시큼하게 무슨 숯에 구운 것 같이 새까매졌잖아. 원래 마루단차는 이 기운이 살아있거든. 근데 차는 순해졌어. 그분이 이렇게 다 보냈어. 내 차를 가져가서 만들어가지고 자기가 자기 식대로 법제를 했다 하는데 내가 볼 때는 아주 불에 열에 가했어. 이거 전혀 열에 가지 않고 이건 내가 만든, 내가 내 거 법제하기 전에, 이분이 법제하기 전에 차인데 이 차도 내가 맛을 한번 보고 싶어. 이 차가 이렇게 새까매져 버린다는 거, 다른 완전히 열을 세게 아주 고온에 습도가 있는 고온에 가열했다고 생각이 들거든. 정확한 건 아닌데 여기 비추고 있어요. 내 얼굴을 비추고 있어. 차를 비추고 있어요.
둘 다.
아, 차만 비추세요. <laughs> 못생긴 나 비추지 말고. 잠깐요. 이건 나한테 있는 그분이 뜨거워. 법제하지 않고 내한테 있었던 차거든. 여기 한번 세 개 찍어보세요. 사진을. 이거는 색깔이 시커먼하잖아. 이건 새까맣잖아. 그지? 이건 살아있는 거잖아. 이걸 한번 맛을 봐. 그대로. 원래 우리 청년학교에 간제비라고 별명이 정확한 맛을 찾아내는 청년인데, 그거는 그분이 새로 자기 식대로 법제를 했다고 갖고 온 차고, 그거는 우리 집에 있는 손 안 댄 차 그대로. 그 세 가지 맛을 한번 동시에 한번 보고 말해줘 보세요. 하나하나. 우리 거 만든 거 그거하고 비교해봐. 예.
그리고 가운데 거 똑같은 차를 그건 법제한 차야. 그 두 가지 똑같은 차야.
근데 맛이 다릅니다. 확실히 맛도 차이가 많이 나고,
어떤 식이에요?
첫 번째 건 조금 더 진하고 두 번째 거는 조금 진한 건 조금 덜한데 조금 더 순하고 단맛이 조금 더 있어요.
또 그거는.
세 번째 거는
그건 내가 올 작년 가을에 새롭게 새로운 방법으로 약간 변형을 시킨 차거든. 근데 그 차를 전국 사찰의 선방 스님들한테 드렸더만 전화가 뭐라고 하냐면 한양 같다고 그랬어.
끝맛에 약간 맛 자체도 두 번째 거랑 그리고 세 번째 거랑 맛 자체는 그렇게 차이가 안 나는 것 같은데 세 번째 거는 약간 끝에 한약 맛 비스무리하게 조금 더 맛이 나는 것 같아요.
아. 그 이유는 내는 아는데 그 차는 차 맛이 차에 액진액이 있거든.
네.
그게 전혀 밖으로 안 빠져나오고 포장에 딱 포장을 했어.
네.
그래서 그게 차 맛을 그대로 지켜줬고, 맨 왼쪽 차 있잖아.
음,
금방 마신 건 내 차는 원래.
네. 요거.
그거는 원래 맛인데 세계 중에 저기 민상씨 어느 차가 제일 맛있어?
음, 저는 첫 번째 게 제일 특색 있다 생각 들어요. 특색 있고, 예, 이 첫 번째 게,
금방 마신 차? 그게 원래 마로단차인데 그분이 자기 나름대로 막 차에 관심 많아가지고 이걸 가져갔어. 법제로 하고 자기가 잘 해보고 싶다 하니까 내가 가져가 봐라 하고 한 번 받아와 지금까지 나 마셔보지도 않고 지금 민상씨하고 처음 해보는 거야. 이런 게 제일 정확한 품평이거든. 그래서 나는 이분이 차가 만든 거 순해. 그지?
네.
순하고 근데 이 차를 딱 보면 새카매 뭔 짓을 한 거야. 뭔가를. 이게 완전히 차를 뭔 짓을 해서. 이게 원래 내 차거든. 이거는 색깔이 살아있어. 이파리 보면 살아있고 이건 시큼해서 뭔가를 이분이 어떤 자기 나름대로 방법을 하신 것 같아. 차는 순하고 부드러워. 근데 마루단차가 갖고 있는 특징을 죽여버렸어. 어느 게 더 맛있는지 맛없는지 나는 모르겠어. 민상 씨가 마셔본 중에 그래도 아, 이 차가 맛있다 느끼는 거는 세 개 다 맛있어요.
세 개 다 맛은 좋아요. 맛은 좋았는데 개인 취향 쪽으로는 그래도 첫 번째 게 낫지 않나 싶어요.
그건 자연 그대로고 다른 행위를 안 했지. 이분이 지금 들어가서 무슨 법제를 했는지 모르겠는데 이 색깔을 완전히 죽여버리고 새카매진 걸. 이거는 아주 고열의 물, 이 맛을 가둔 거 맞아. 근데 이거는 그리 안 하고 색이 살아있는데 하여튼 마로단차 뭐 이분도 나름대로 많이 고민하고 이분은 자기가 차를 처음부터 만들 줄은 모르고 남이 만들어 놓은 차를 법제를 하는 재주가 있더라고. 자기 자신하고 가져갔는데 내 차보다 훨씬 맛이 뛰어났다면 내가 선택을 하겠지. 근데 그리 안 하고 이미 여기서 내가 이 차를 뭔가 차에 이파리 기운을 다 죽여버린 거에 대해서 아쉬웠어. 오늘 며칠 전에 왔는데 사람들이 자꾸 관심 있게 물어봤거든. 스님 그 차 어찌 됐어요? 못 마셔봤어. 오늘 기회에 한번 해봤는데 참 다양한 사람들이 자기 나름대로 재주가 있고 이분도 자기 나름대로 음식 개발하고 하는데 되게 관심이 있었던 분인가 봐. 하여튼 오늘 마로단차 이거 내 통 한번 좀 들어보소. 마로단차 들고 한 민성 씨 들어 보여줘봐. 마로단차가 이렇고요. 또 뚜껑 열어보세요. 이렇게 된 건데 한 번도 저는 이 차를 고온에 띄웠거나 솥에 삶았거나 덮었거나 그런 거 안 하고 자연 그대로 따서 햇볕에 세척했기 때문에 순수 자연 차 이파리 그대로 자연의 맛을 유지하고 있다고 자랑하는 차입니다. 마로단차는 마로는 광양의 백제시대의 이름이 마로현인데 거기 따서 그 이름을 따서 백운산에 자라는 200년 고수차 군락지에서 만든 차입니다. 마로단차. 많이 검색하면 어딘가가 나와 있을 건데 제 차 이야기를 좀 제가 구체적으로 한번 해볼 필요성이 있다는 생각이 드는 그런 날입니다. 감사합니다. 마로단차에 관심 가져주세요. 고맙습니다.